안녕하세요, 앵희입니다. 인트로에서 보셨다시피 이번에 제가 또 이만큼이나 샀습니다. 이거는 한 15만원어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상자랑 포장 봉투들 하나하나 까보면서 어떤 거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자 먼저 뜯어볼게요. 오늘 좀 특이한 구도에서 언박싱을 해보려 합니다. 제가 좀 불편하지만. 짜잔! 뽁뽁이에 감싸져 있네요. <gasps> 대박이다. 마테를 이만큼이나 샀어요. 몇 개야? 9개 샀네. 대박이네. 위드유 상점에서 제일 많이 샀어요. 일단 위드유 상점에서는 마테를 9개나 샀고 스티커는 요 정도 샀습니다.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In Summer with You. Summer 팩이래. 오, 뭐야 이거. 이렇게 7월 달력 하나 넣어주셨고 이거는 원 스티커 이렇게 넣어주셨네요. 여름 컨셉으로 뭘 제작을 하셨나봐요. 이거는 엽서인 것 같고 엄청 탄탄해요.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뭔가 비행기 티켓? 오, 되게 시원한 느낌으로 잘 제작을 하셨네요. 요거는 왠지 투머치 다꾸 할 때 잘 쓸 것 같아요. 잘 쓰겠습니다. 그러면 마테는 한꺼번에 스크랩 하는 걸로 하고 스티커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카키즈 셀프 인테리어 스티커예요. 요거는 집순이 다꾸, 스꾸 이런 거 할 때 잘 쓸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뒷대지에 또 이렇게 배경이 잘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니빌리지 여름 나무 스티커예요. 이것도 스꾸할 때 나무 스티커가 은근 많이 쓰잖아요. 다양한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길래 사봤습니다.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람찌네소품샵 맥시수스인데 엄청 커요. 진짜 생각보다 엄청 커요. 제가 요즘 스꾸에 빠졌다 보니까 이런 커다란 문자 스티커가 잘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양하게 사보려고 이것도 구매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러브미모어 빅 배경팩이에요. 이게 실내랑 야외 버전이 있는데 저는 야외 버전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진짜 크다. 이게 보니까 디자인이 몇 개야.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진짜 다양하죠? 크기도 짱 크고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Good! 그러면 이제 대망의 이 마테들을 스크랩을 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무심한하루 작가님 마테 두 가지 사봤습니다. 요거는 해변 컨셉인데 제가 기존에 모래사장 마테는 가지고 있어가지고 같이 연결시켜주려고 이것도 구매했어요. 여러분 사실 저 지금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에어컨이 고장이 나가지고 선풍기 틀면 또 바람 소리가 너무 세니까 지금 참고 있습니다. 한 시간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 오, 예쁘다. 요런 디자인인데 요거 두 개를 연결해서 쓰고 그리고 모래사장 마테까지 딱 연결해서 쓰면 완벽한 바다가 연출이 돼요. 진짜 이쁘죠? 바다 물결이 진짜 투명하게 완전 사실적으로 표현이 돼 있어. 작가님 천재야 진짜. 다음은 람찌네소품샵 마테 세 가지 사봤습니다. 제가 요즘 스쿠에 꽂혀있다 보니까 배경 마테를 좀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람찌네 진짜 예쁜 배경 마테가 많아서 사봤어요. 여기 비닐 있는데 그냥 붙여야겠다. 이렇게 마테 세 가지 스크랩 해봤는데 먼저 강바다 이거는 바다 가면 요런 노란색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시죠? 되게 요긴하게 쓸 것 같아서 사봤고 그리고 아침 하늘 이거 되게 오묘하지 않아요? 이거 그리고 아침 하늘이라 돼 있는데 바다로 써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도로 마테 이거는 진짜 필수일 것 같아서 이참에 한번 사봤습니다. 저 되게 나름 합리적인 이유로 구매했지 않나요? 그리고 요 세 가지는 뇨니뇨시스튜디오 마테예요. 근데 사놓고 보니까 세 개 다 비슷해 보이긴 한데 한번 스크랩 해봅시다. 요거는 다이컷 마테예요, 전부 다. 근데 요런 다이컷 마테는 양이 적어서 스크랩하기 약간 좀 아깝긴 하네요. 조금만 붙여야지. 대박. 진짜 이쁘다. 좋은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일단 튤립 마테 분홍색을 샀어요. 숙고할 때 바닥에 깔거나 아니면 위아래로 그냥 테두리처럼 깔아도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나무 마테인데 이거는 벚꽃, 이거는 자카란다 나무예요. 이거 컬러 이거보다 다양한데 진짜 고민하다가 이거 두 가지만 샀는데 다른 것도 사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생각보다 크기가 진짜 커요. 손가락 두 마디 정도? 그래서 숙고할 때 배경으로 이거 하나만 깔아줘도 진짜 예쁘게 숙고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양이 별로 없어서 아끼려고 일부러 요만큼만 스크랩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그리고 요건 위드유 상점에서 산 마지막 마테예요.
이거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제니빌리지도 배경마테 예쁜 게 진짜 많거든요. 고민하다가 이거 하나만 사봤는데 이것도 다른 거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겹 이어가지고 한 겹 이은 거는 요 지붕 자르고 붙이면 이렇게 구간도 넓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샀다. 아주 좋은 소비였어. 다음 상자는 두근두근 문구점에서 구매한 거예요. 이번에 두두문이 타당점으로 이전을 하면서 온라인에서도 10% 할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참에 한번 사봤습니다. 짠! 이거 두두문 스티커인데 볼 때마다 예쁜 것 같아. 벽에 일단 붙여놔야겠다. 짜라란! 여기서도 이렇게 마테 두 가지 샀고 스티커는 이렇게 샀습니다. 이건 다 알스예요. 먼저 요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람찌네 소품샵 맥시 알스 버전이에요. 요거는 파란색, 요거는 검은색. 이렇게 저는 진한 색감의 문자 스티커를 되게 잘 쓰기 때문에 요것도 할인하는 김에 또 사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볼링이라는 곳의 통통 알스팩이에요. 이거 귀엽다. 이렇게 4장에 4,500원이라서 되게 가성비 좋지 않아요? 그래서 사봤는데 글씨체도 생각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자세히 보면 O나 A에 구멍도 다 뚫려 있어요. 사이즈는 좀 작은 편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예쁘고 잘 쓸 것 같아요. 색깔도 예쁘고. 마테 산 것들도 스크랩을 해볼게요. 먼저 요거는 제니빌리지 펜스 마테예요. 제가 같은 작가님 스티커를 왜 이렇게 나눠서 산 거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오, 대박. 헐. 요것도 다이컷이었어요. 진짜 예쁘다. 이거 5,300원인데 좀 비싼 편이지만 그만큼 예쁘긴 진짜 예쁘네요. 잘 샀다, 이것도. 이거는 람찌네 소품샵 마테 하나 샀어요. 요런 돌다리 마테인데 이게 아까 제가 샀던 아침 하늘 마테랑 이렇게 같이 붙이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한번 붙여볼까요? 요런 식으로? 와, 벌써 진짜 예쁘다. 두두문에서 산 마테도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요거는 손제인 스튜디오라는 작가님의 스티커예요. 여기는 인스타 구경하다가 알게 된 곳이에요. 요런 귀여운 분홍색 봉투에 담아두셨네요. 제가 알스를 또 샀네요. 반짝구름 알파벳 퍼플이랑 핑크인데 예쁘긴 진짜 예쁘죠? 잘 샀죠? 이번에 제가 <laughs> 왜 수스를 별로 안 사고 알스만 왕창을 샀네. 뒷돼지도 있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 진짜 구름처럼 볼록볼록하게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쁘다. 반짝반짝하게 그라데이션 들어가 있고. 오, 잘 샀어. 이건 또 제 스꾸나 다꾸 영상에 나올 예정이고요. 이거는 덤인가 봐요. 귀엽다. 비매품 스티커. 판매 안 하는 스티커인데 이런 선물. 그리고 제가 여기서는 이 마테가 예뻐서 들어갔다가 다른 스티커도 구매를 한 거였어요. 이것도 스크랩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는 <laughs> 제가 스크랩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죠? 와, 이거 재질도 되게 다른 마테랑 달라요. 안 얇아요. 이렇게 레인보우 빛깔의 커튼 같은 디자인? 이건 좀 심각하게 예쁘네요. 요번에는 제가 무려 4번째 통판에 참여 중인 다비 프로젝트 작가님 스티커예요. 여기는 볼 때마다 감탄을 합니다. 작가님이 어떻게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만드시는지. 일단 요거는 다 덤인 것 같아요. 덤부터 어마무시하네요. 먼저 요런 도무송 원 스티커예요. 귀엽다. 이거 2장이나 주셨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시그니처 커툰 만화 스티커. 오, 예뻐. 이거 근데 예전에 통판에서 받았던 스티커들인 것 같아요. 예쁘다. 여기 왕따시만한 리무버블 여름 스티커를 넣어주셨네요. 잘 쓸게요. 이거는 뭐지? 배경 스티커 하나 넣어주셨어요. 이건 스쿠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요번 신상 기프트팩인데 항상 진짜 봉투 보면서 너무 감탄합니다. 진짜 대박이죠? 그러면은 구성을 꺼내볼게요. 요! 묵직합니다. 먼저 또 이렇게 커튼 도무송들이 가득이 있어요. 너를 위한 선물을 준비하던 나의 시간들까지도 모두 너의 몫. 이 문구도 너무 따뜻하고 그림체도 너무 예뻐요. 이 다비 프로젝트 도무송 진짜 많아졌다 이제. 그리고 요런 칼선 들어간 스티커, 예쁜 스티커 한 장도 넣어주셨네요. 이렇게 테두리 있는 유태 스티커예요. 예쁘다. 그리고 메인 실스 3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여름 컨셉으로 이렇게 만드셨나봐요. 이거 진짜 예쁘다. 해변 마테 이런 거랑 같이 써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는 뒷대지가 여기 뒤에가 메인입니다. 여기 그대로 스쿠하기 또 좋겠네요. 요거는 슈프림 기프트샵 스티커. 색감 진짜 예쁘다. 이렇게 빨간 색감 들어가는 거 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대지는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그냥 마테로 구현한 다음에 위에 붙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Ready for Party, 파티를 준비하는 스티커네요. 이렇게 장도 보고 있고 이렇게 요리도 하고 있어. 계란 뒤집고 있나 봐.
뒷대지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엽서 한 장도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도무송으로도 있고 아까 봉투 배경이랑도 비슷한 것 같네요. 이번에 기프트팩 구성은 도무송 5장에다가 엽서 1장, 실스 3장, 그리고 예쁜 봉투, 그리고 이런 칼선 들어간 스티커까지 들어가 있어요. 진짜 알차죠? 11,000원밖에 안 해서 되게 가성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요거는 워너디스 스티커예요. 이번에 또 알파벳 스티커를 샀습니다. 뚱파벳이라고 해서 요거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10장 세트에다가 이번에 20%인가 할인을 하길래 한번 사봤어요. 와, 이쁘다. 이거를 한 손에 쥐어서 보여드리고 싶어. 요렇게 10장입니다. 전 이렇게 쨍한 색감을 좋아하는데 이런 알스들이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서 사봤어요. 진짜 예쁘죠? 아니, 폰트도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걸 10,000원밖에 안 한다고? 스꾸나 귀여운 다꾸 할 때 완전 잘 쓸 것 같아요. 마지막은 포쿠포쿠 작가님 스티커 통판이에요. 어? Oh my god. 아, 봉투 뜯었어요. 저처럼 이렇게 과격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봉투 진짜 예쁘다. 전 이 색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뜯겼지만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뜯을 거였잖아요? 그쵸? 오? 오, 이렇게 덤을 넣어주셨어요. 뜯어봅시다. 이렇게 뒷대지랑 스티커를 넣어주셨고, 오, 요거 예시도 보여주셔서 요대로 붙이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역시 색감 예뻐요. 그리고 요런 도무송들. 이거는 그거다. 명함이다. 예쁘다. 칼선 들어가 있는 요런 예쁜 도무송들 넣어주셨어요. 와, 이거 성 진짜 예쁘다. 케이크도 예쁘고. 완전 제 취향 저격인데 여기. 그리고 실스를 진짜 많이 샀어요. 이번에 스티커북 이런 거 만드셨던데 좀 비싸서 그냥 고민하다가 마음에 드는 것만 사왔습니다. 먼저 요거는 제가 2장을 샀어요. 팝핑 스트로베리라고 해서 이거 작가님이 숙고하신 거 보니까 예뻐서 따라하려고 괜찮으면 유튜브에도 올리려고 2장을 샀어요. 아, 뒷대지는 그림 그대로 들어가 있구나. 크기가 생각보다 큼지막해서 더 예쁘다. 이거는 스윗 데빌. 이 나무가 예뻐서 샀습니다. <laughs> 단순하게. 뒷대지 한번 볼게요. 뒷대지는 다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 장난감 나라. 아, 이것도 예쁘다. 저는 은근 초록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건물 그림 들어간 것도 잘 쓰는데 좋아. 이건 서커스는 즐거워.
싹둑싹둑 테일러샵. 색깔 예쁘다, 그쵸? 이거는 우유는 맛있어. 이거는 오즈의 마법사. 저 이렇게 성 들어간 거 좋아합니다. 이거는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여기도 성이 들어가 있어요. 한 손에 이렇게 촥 펼쳐지는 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오. 그리고 요 마테 하나도 샀습니다. 이것도 다이컷 마테예요. 예쁘죠? 다꾸할 때 테두리로 써주기에 진짜 안성맞춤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popping strawberry랑 같이 스꾸 나중에 해보려고요. 오늘 이렇게 마테 13개에다가 스티커들까지 리뷰를 해봤는데 이걸로 빨리 다꾸나 스꾸 하고 싶어요. 너무 예쁜 제품들을 많이 사서 기분이 좋았던 하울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